우리는 수능 개념 세계사 중국 고대 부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하상주에 이어서 춘추전국 시대가 어떻게 전개되었는가까지 살펴봤어요. 지금 영상에서는 춘추전국 시대의 여러 분야에서 일어났던 정말 다양한 변화들과 그 춘추전국 시대를 통일한 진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중국 전근대를 하면서 선생님이 여러 번 반복할 거라고 이야기했었던 중국 왕조의 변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볼 거예요. 선생님하고 같이 계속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장착이 될 겁니다. 네, 이미 지난 시간에 하상주에 이어서 춘추전국시대라는 분열시대가 전개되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익혔고요. 그에 이어서 다시 통일왕조가 나옵니다. 진나라에 이어서 한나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도 계속 같이 따라오셔야 돼요. 위진남북조라는 분열시대가 또 나와요. 그 위진남북조를 통일한 왕조가 수나라에 이은 당나라이고요. 그 다음에 전개되는 분열시대가 5대 10국. 이 5대 10국은 왠지 좀 낯설 수는 있어요. 짧게 5대 10국 시대가 전개가 됐고요. 그 다음 이 시대를 통일한 나라들이 송나라, 원나라입니다. 분열하면 통일하고, 분열하면 통일하고, 분열하면 통일했고, 이게 이어지다가 송나라, 원나라에 이어서는 명나라, 청나라라는 왕조가 통일 왕조로 이어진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전근대 왕조가 정리가 됩니다. 이제 근현대로 들어오면 중화민국과 현재 중국인 중화인민공화국으로 이어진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복습하니까 머릿속에 정리가 좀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오늘 내용인 춘추전국시대의 변화에 대해서 분야별로 알아보고자 해요. 춘추시대에는 수백 개의 존재했던 제후국들이 서로 자웅을 겨루었고요. 전국시대에는 그 수많은 제후국들이 서로 전쟁과 영토 합병을 통해서 전국 7웅으로까지 정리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제국들이 경쟁을 했겠어요. 그 나라를 부하고 강하게 만들기 위한, 부국강병을 위한 경쟁의 시대에 돌입한 거죠. 그랬기 때문에 오히려 한편으로는 많은 면에서의 변화가 일어나는 시기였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부분에 별표를 이렇게 쫙 쳐놨습니다. 춘추전국시대 하면은 먼저 군현제가 등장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중국 왕조에서 하상주 시대, 특히 주나라 때부터 쭉 이어져 왔던 봉건제는 제후에게 땅을 분봉해주고 세습을 허락해주면서 자치적으로 지역을 통치하게 했던 거였는데요. 이 군현제는 제후한테 임명을 해주는 게 아니라 관료를 보내서 직접 통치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모든 나라들에서 채택했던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특별히 등장이라는 말을 써준 것은 뒤에 가서 한 번 더 비교하면서 언급을 해줄 거예요. 일단 등장만 했다 라고 알아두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나라를 치면서 전쟁 규모가 확대되는데요. 이것은 밑에 경제 부분을 설명하면서 같이 설명하도록 하죠. 네, 하상주까지는 청동기 시대에 나타난 문명이에요. 근데 이 춘추전국 시대에 이르면 철제 농기구와 함께 철제 무기를 쓰게 됩니다. 청동과 철은 그 단단하기와 양에서 비교할 수가 없어요. 철이 훨씬 더 튼튼하고요. 훨씬 더 매장량이 풍부했기 때문에 이 철을 농사와 전쟁에 쓴다라는 것은 그 두 가지에서 엄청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철기같이 튼튼한 것으로 농사를 짓고요. 또 소를 이용해서 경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으로 보면은 아주 미세한 차이였겠지만 하상주 시대와 비교하면 생산력의 향상이 눈에 띄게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왜 우리 주나라 때 정전제 배웠잖아요. 정전제에서는 공동 소유와 공동 경작의 흔적이라고 보이는 건데 이제 춘추전국 시대는 공동으로 경작하지 않아도 우리 가족이 경작하면서 먹고 살만한 그런 땅을 소유하면서 우리 가족이 경작을 하게 되는 토지 사유화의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생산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됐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이 철기는 선생님이 여기 이야기한 것처럼 전쟁에도 쓰이게 됩니다. 전쟁 규모가 확대되고 좋은 무기를 쓰게 되면서 사실 많은 사람들을 동원을 해서 병사수를 늘려야만 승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땅을 가서 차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쟁 규모가 커지면서 기존의 전쟁은 귀족층들의 전유물이었어요. 전쟁에서 얻어지는 전리품을 귀족들이 다 가지게 됐고, 근데 여기서는 전쟁의 규모가 커져야 하기 때문에 농민들까지도 징발해서 전쟁에 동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병 플러스 보병까지 물량 공세로 나아가면서 전쟁 규모가 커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또 전쟁을 했을 때 이기면 그 나라의 영토를 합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철기라는 것은 정치와 경제 면에서의 많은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또 토지가 이렇게 사유화되면서 농업이 발전되고 생산력이 늘어나니까 상업도 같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것을 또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각국에서 화폐를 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정말 여러 모양의 다양한 화폐를 쓰게 됩니다. 이 화폐의 모양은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시대다 보니까 각국마다 자신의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 출신이 아니어도 다른 나라 출신이어도 충분한 지혜와 지식을 제공할 수 있을 만한 자들이면 특별히 등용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때 사회에서 나타난 큰 변화는 가문, 신분, 출신, 지연보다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한 사회입니다. 그래서 사회계층을 나누어 보자면 제후 밑에 가신으로 경과 대부가 있는데요. 그 밑에 지식인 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독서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 선비사자를 씁니다. 사계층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의 역사의 무대가 이제 황허강 유역뿐만이 아니라 창장강 이남까지도 확대가 됩니다. 선생님이 지난 영상에서 말해주었던 춘추 5패 중에서 초나라, 오나라, 월나라 이런 나라들이 그 창장강 유역에 위치했던 나라이기도 해요. 네, 이렇게 능력이 중요한 사회이고 지혜와 지식을 가진 독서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사상을 가지고 나를 택해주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천하를 주유하며 제자들과 함께 자신의 사상을 주장하는 거예요. 그것을 제자백가라고 합니다. 네, 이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이 자는 여러 스승님을 이야기합니다. 공자 맹자 할 때 그 자예요. 그래서 여러 제자를 써서 여러 스승님과 수많은 학파들을 이야기합니다. 이 제자백가들이 서로 자유롭게 사상을 논쟁하고 토론하는 그런 백가쟁명의 시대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정말 여러 가지 사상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주요한 네 가지만 선생님이 소개를 할 거예요. 이 네 가지는 이후에도 전개돼 중국 역사에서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먼저 유가예요. 이 유가의 창시자는 공자, 그리고 맹자, 순자로 이어지는 그 흐름입니다. 유가는 이 부국강병의 비결로 인과 예, 즉 도덕에 의해서 백성들을 다스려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도덕적으로 백성들을 통치할 때 백성들이 자연스럽게 그 통치에 따라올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또 가족윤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기는 굉장히 현실적인 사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가는 앞으로도 중국 통치 사상으로서 각광을 받게 됩니다. 정치 사상으로요. 두 번째는 도가입니다. 노자와 장자가 도가의 대표 인물이고요. 이 노자와 장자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키워드는 무위 자연입니다. 이 무위의 반대말이 인위예요. 왜 우리 뭔가 인위적이야 라고 할 때 그 인위인데요. 인위는 뭔가 하려고 드는 것을 이야기하는 반면에 무위 자연은 무엇을 하려고 하지 않는 자연스러운 것을 추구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노장사상에서 노자와 장자를 아울러 노장사상이라고 하는데 노장사상에서 이야기하는 이상적인 국가의 형태를 소국과민이라고 했어요. 이 소국과민은 땅도 넓지 않아야 되고 백성도 적어야 된다라는 건데 땅의 크기는 밥 짓는 연기가 보이고 개 짖는 소리가 들릴만한 한 그 정도면 충분하다. 백성들은 왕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왕의 얼굴은 알 필요도 없이 그냥 내버려 두는 자연스러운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이게 도가이고 나중에 도교로 발전하게 되는데 이것은 중국인의 종교관이나 회화관, 예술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법가. 이름만 봐도 느낌이 팍 올 거예요. 아, 여기 오타가 있네요. 상앙입니다. 상앙, 이사, 한비자가 대표적인 법가 사상가이고요. 이 법가는 다른 설명이 없어도 상과 벌, 가혹한 어떤 통치, 엄격한 통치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법가는 이후에 진나라의 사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묵가입니다. 묵가는 묵자가 주장을 했고요. 차별 없는 사랑을 뜻하는 겸애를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평화를 주장을 했어요. 전쟁이 없고 진정한 평화만이 이 춘추전국의 안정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사실은 이것 이외에도 수많은 그 학파들이 정말 많아요. 뭐 전쟁의 그 전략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병가, 혹은 사물의 이름을 파고드는 명가, 그리고 외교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종횡가, 뭐 등등이 있습니다. 이 종횡가는 이 전국 칠흥 중에 강력하게 떠오르는 이 진나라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두고 주변국들이 합종책을 써야 된다. 아니다. 연횡책을 써야 된다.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춘추전국시대의 변화였어요. 혼란의 시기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게 또 새로운 시대를 여는 발전의 시기가 되는 거는 또 역사의 아이러니라고 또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 춘추전국 시대를 통일한 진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나라가 통일할 수 있었던 가장 큰 것은 아마 법가를 채택했기 때문일 거예요. 그 이외에도 변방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아남기 위해서 조금 더 가열찬 개혁을 했었던 것도 원인이 되는 것 같아요. 외부의 어떤 기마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감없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쨌든 통일을 하게 돼요. 아주 단시간에요. 진나라의 수도는 센양이라고도 불리는 함양이었는데요. 지금의 장안 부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굉장히 내륙 지역이죠. 이제 진나라 같은 경우는 BC 201년에 통일을 해서 BC 206년에 망하게 됩니다. 연도는 외울 필요는 없지만 한번 몇 년 갔는지 한번 보세요. 계산해 보세요. 불과 15년 만에 나라가 사라집니다. 왕도 그냥 한 명이었다고 보면 그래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진나라 하면은 네, 이렇게 선생님이 별표를 3개나 쳐놨는데 진시황이 가장 유명한 인물이죠. 이 진시황의 삶을 보면은 한편으로는 진짜 권불 10년, 권력은 10년을 채 못 간다 라는 게 실감이 나기도 하고, 사람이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하는지 그걸 또 돌아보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 진시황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왕이 됩니다. 왕이 되고 이제 춘추전국을 다 통일을 하게 돼요. 법가로 통일을 하게 되면서 이제 왕보다 더 자신을 잘 담아낼 수 있는 그 칭호를 신하들한테 연구를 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진시황제가 직접 채택한 칭호가 삼황오제 할 때 그 황과 제를 따서 황제라는 칭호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서는 왕이 죽으면 그 뒤에 붙이는 뭐 태조, 태종 이런 것들을 묘호라고 하는데요. 신하들이 묘호를 올리는 것도 불경하다라고 해서 본인을 진나라에 처음 시작하는 황제, 시황제로 불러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시황제의 다음 왕은 2세 황제가 될 거고 그 다음은 3세 황제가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천세, 만세까지 이어지는 걸 바랬겠지만 사실 진나라는 시황제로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 커다란 꿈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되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황제 칭호를 멋지게 만들게 되고요. 이 춘추전국시대에 등장했던 군현제를 전국에 적용을 하게 됩니다. 전국을 36개 군으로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춘추전국시대 때 군현제는 등장만 했다라고 이야기한 거고요. 그 진나라의 군현제는 전국에 시행했다라고 구분지어서 알아두길 바랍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야, 이제 땅이 넓어졌어요. 각 제후국들이 나름대로 발전해오던 나름대로의 그런 제도와 관습들이 있었을 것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통일을 해야 됐었습니다. 화폐는 반량전이라는 동그란 것으로, 그리고 어떤 길이나 무게나 이런 단위를 재는 도구들을 다 일컬어서 도량형이라고 하는데요. 도량형도 통일을 합니다. 그 나라를 다스리는데 뭐 도로폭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물건을 계산하고 단위를 재는 게 통일되어 있지 않으면 일관되게 정책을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한 거였죠. 그리고 문자 역시 통일을 하게 됩니다. 여기 밑에 그림을 보면 이 다양한 화폐들을 반량전으로, 그리고 추나 용기 같은 것도 하나로, 다양한 문자도 전서체 혹은 소전체라고 하는 걸로 통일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에 이어서 사상 역시 법가로 통일을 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정말 이게 실제로 그렇게 이루어졌을까 싶기는 한데 의학이나 전복이나 이렇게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제외하고 다른 사상의 책들을 모두 불태우는 분서, 그리고 이런 진시황의 강력한 법가적 통치에 반발했던 수백 명의 유학자들을 파묻었던 객류를 합쳐서 가혹한 사상 통제를 이렇게 비유하기도 하죠. 분서 객류를 일으키게 됩니다. 뭐 이런 과정에서 진시황의 큰 아들인 부소 왕자가 막 간언하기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진시황이 그 큰 아들을 그 유배지로 또 보냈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법가로 모든 사상까지 통일을 하게 되고요. 진나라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항상 중국의 만리장성 이북, 그 북쪽에는 유목민족들이 있어요. 이 진나라 때 진나라와 대립했던 그런 유목민족은 흉노족이라고 할 수 있는데 흉노를 공격하기도 했고 뭐 북부 베트남의 일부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수많은 토목공사를 일으켜요. 이제 진시황 하면 같이 떠올리는 만리장성입니다. 그리고 엄청난 그 규모의 궁전을 짓기 시작해요. 다 짓지도 못했다라고 해요. 그게 바로 아방궁이고요. 정말 뭔가 사치스럽고 초호화 어떤 건물을 이렇게 비유를 요즘도 하기도 하죠. 아방궁이다. 그리고 본인이 죽었을 때 묻힐 어마어마한 규모의 여산릉을 조성하기 시작해요. 정말 무슨 산이에요. 산. 높이가 뭐 70m에 이르는 산인데 이 여산릉이 다 발굴조차 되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이 여산릉의 일부를 발굴을 하게 됐는데 우연한 기회에 발견하게 된 수많은 그 토용, 정말 수많은 토용들이 그 안에 있어요. 그걸 병마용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많고 진시황이 죽었을 때 그 진시황을 호위할 만한 것들을 다 흙으로 그리고 병마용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미처 아직까지도 전부 발굴이 되지 못한 어마어마한 규모라고 합니다. 또 진시황이 이렇게 땅을 넓혔으니 그 얼마나 둘러보고 싶겠어요. 또 일설에는 진시황이 영원한 삶을 꿈꾸면서 불로초를 또 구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죠. 그게 진실일지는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진시황이 그 5차례나 넓힌 영역들을 둘러보는 그런 순행을 나갔다라고 해요. 이 순행을 나가면서 이제 그 지역에 비석을 세우고는 했는데 그 세운 비석 중에 이 하나를 좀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 낭야대에 있는 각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비석에는 진시황이 뭐 천하를 법가로서 통치했고 무엇을 하나로 정비했고 무엇을 통일했고 이런 내용들이 쫙 써져 있습니다. 뭐 낭야대에 있는 각석을 꼭 막 기억하면서 외울 필요는 없겠지만 가끔 이 낭야대 각석의 비문이 사료로 출제가 될 때도 있다라는 거. 이제 진시황의 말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순행을 나갔던 때였어요. 이제 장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이었겠죠. 이제 그 진시황의 그 순행에는 승상, 이사와, 환관, 조고, 그리고 둘째 아들인 호해가 동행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 이사와 조고는 큰아들인 그 유배 갔던 부소가 아닌 호해를 그 다음 진시황의 후계자로 올릴 어떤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나 봐요. 근데 진시황이 그 순행 나간 그 장소에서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사망하게 되면서 이제 유언장을 작성을 했을 텐데요. 그 이사와 조고가 그 진시황의 죽음을 은폐하고 유언장을 고쳐서 호해에게 왕위가 넘어가도록 그렇게 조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그 과정에서 이제 부소를 이간질하면서 부소는 자결했다라고 하고요. 어쨌든 그런 진시황은 이렇게 한 번에 이제 죽음을 맞게 되고요. 이제 순행을 나갔기 때문에 진시황의 죽음을 이제 은폐하고 이제 수도로 돌아가서 그 다음 승계 작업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 옮기는 과정에서 시체가 부패한 냄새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절인 생선을 가득 실어서 비린내로 그 부패하는 냄새를 덮었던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네, 정말 한 번에 권력을 쥐고 그 자신을 황제라고 불렀던 사람의 말로가 네, 이렇게 됩니다. 어쨌든 호해가 2세 황제가 되는 거죠. 그렇지만 호해의 치세는 오래가지 못해요. 이런 혼란한 상황에서 진승오광의 난이 일어나게 됩니다. 농민 봉기예요. 이게 어떤 난인지 설명하기 전에 하나만 또 언급을 더 하자면 중국의 왕조 대부분은 농민 반란으로 인해 쇠퇴하거나 농민 반란으로 인해 멸망하게 됩니다. 참 이것도 독특하죠. 다른 권력에 의해서 교체되기보다는 네, 농민 반란으로 인해서 멸망을 하게 되는데 이 진승오광은 이 만리장성 건설을 차출된 그런 농민들이에요. 그런데 진승과 오강이 사는 곳에서 만리장성 그 공사 지역까지 가야 하는데 홍수가 나서 기일에 맞춰서 갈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근데 또 진나라가 어떤 통치를 했던 나라예요? 가혹한 법치를 했던 나라죠. 그래서 기한에 맞춰서 도착하지 못하면 어차피 사형이에요. 그래서 진승과 오강이 가도 죽고 못 가도 죽는 그런 상황에서 농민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런데 진나라의 가혹한 법치와 이런 정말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토목공사 밑에서 고통을 받았던 많은 농민들이 그에 따라서 함께 여기저기서 산발적으로 봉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춘추전국시대 또 각 제후국들을 기억하고 있는 그 사람들이 또 막 제후국들 부활시키려고 하고 전국적으로 난리가 일어나게 되죠. 진승오강이 이때 내세웠던 말이 왕후 장상의 씨가 따로 있느냐 라는 말을 했다고도 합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불과 15년 만에 진나라는 이렇게 멸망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진시황이 정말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 말로는 또 굉장히 허무하지만 이 진시황이 만든 황제 이 체제는 중국 전근대 역사에서 계속 갈 겁니다. 그리고 이때 적용했던 군현제도 굉장히 이후에도 중요한 제도로서 자리를 잡게 될 겁니다. 그 이후의 역사에서 계속 보게 될 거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이제 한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자세하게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